일본어 성경말씀암송 제67편 시편 92편 2절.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시편 92편 1절에서 3절 중에서. It is good to proclaim your love in the morning and your faithfulness at night. Psalms 92:2. いかに楽しいことでしょう。朝ごとにあなたの慈しみを、夜ごとにあなたの誠を述べ伝えることは、詩編92:2。 좋으니이다. It is good. 일본어는 먼저 감탄을 해놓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도치, 주어와 말을 도치시킴으로써 주어를 뒤로 보내서 더욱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いかに, いかに 얼마나, 楽しい 즐겁다, 즐거운도 되고요. 이 비슷한 말로 幸い, 幸い 행복도 되고 행복한도 됩니다. 그래서 楽しいこと, こと는 일, 그래서 ことでしょう 일인지요 이렇게 의중을 묻는 거죠. 감탄을 하면서. 그래서 いかに楽しいことでしょう 먼저 감탄을 해요. 아, 너무 좋은 일 아닌가요? 뭐 이런 식으로. いかに楽しいことでしょう. 근데 이제 우리가 생활 속에서 즐거운 것도 행복하잖아요. 그러니까 いかに幸いことでしょう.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요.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Your love in the morning and your faithfulness at night. 이렇게 두 아침과 밤의 일을 대조시키는 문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朝, 朝 아침, こと, こと가 그냥 일인데 단어 끝에 붙는 거는 이렇게 점을 두 개, こと 이렇게 약간 유성음이 됩니다. 그래서 朝ごと, 朝ごとに 거진 요 패턴이 아주 숙어처럼 쓰이는 거죠. 아침마다 이렇게 바로 그 밑에 밤은 夜, 그래서 夜ごとに 밤마다, 예, 朝ごとに夜ごとに.
こと 자체는 일반적으로 쓰일 때 점이 없이 그냥 こと로서 일이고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는데 보통 もの도 것, 일 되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또 좀 더 추상적인 내용이다. 그래서 예를 든다면 何事何事 무슨 일이죠? 뭐 이런 사건도 되고 두루두루 쓰이는 표현입니다. 何事ですか? 무슨 일입니까? 뭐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朝ごと朝ごとに 아침마다 あなたの 여기서는 하나님이죠. 당신의 그 다음에 그 이제 자비로울 자자인데 慈しみ 좀 길죠. 慈しみ慈しみ 자비, 은총. 특히 이거는 慈しみ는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이 神잖아요. 神の慈しみ 이런 식으로 여기도 あなた가 하나님이니까요. 그래서 慈しみ 자의 은총인데 그 바로 밑에서 두 번째 줄에 보면 자비할 때는 慈しみ인데 여기는 회화에서 우리가 생활 회화에서 많이 쓰는 말 중에 하나가 いくつ 몇 개, いくつですか 몇 개입니까? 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いくつ 몇 개인데 둘이 いつく <laughs> いつくいくつ 이거 완전히 헷갈리죠? 그런데 이제 어떻게 기억하냐면은 한 개, 두 개 할 때 一つ,二つ 이렇게 이제 한 개, 두 개 하는 一つ, つ가 개라는 뜻이니까 いくつ 하면은 몇 개. 그러나 이제 자비, 은총 할 때는 慈しみ,慈しみ, あなたの慈しみを, を는 을를이니까 아침마다 당신의 그 자비를, 은총을 夜ごとに 밤마다 あなたの誠, 誠는 맨 마지막에 있듯이 진실, 정성, 당신의 진실을 베품이 시편 92편 1절에서 3절 중에서 It is good to proclaim. Proclaim은 선포한다인데 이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우리말에는 앞에서는 아침에는 당신의 은총을 알린다 그러고 저녁에는 그 성실하심을 베푼다고 이렇게 말을 바꿨는데 영어와 일본어에서는 선포한다가 핵심입니다. 그 두 가지를 선포하는 게 내가 기쁘다는 거예요. 물론 그런 걸 아침에 주님의 은총을 받고 저녁에 주님의 성실하심 그 자체도 기쁘지만 그걸 받은 내가 그냥 마음속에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모든 세상을 향하여 선포하는 것이 너무 기쁘다는 건데 조금 그 포인트가 우리말은 바뀌었습니다.
述べる, 述べる라는 동사예요. 말하다, 진실하다인데 변형을 해보면 이 述べる 할 때 る자를 뗐을 때 에 모음 있잖아요. 배에다가 비읍 빼버리면 에만 남으면 이건 규칙 동사라서 너무 편해요. 그러면 그대로 붙이면 돼요. る를 떼고 述べます 진술합니다. 述べない 나이만 붙이면 되죠. 진술하지 않는다. 述べよ 진술하세요. 述べれば 진술한다면 명령 述べよ 진술하라 이마. 述べられる 진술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 어미만 알면 그대로 붙이면 되겠. 두 개의 동사가 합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伝える, 伝える 전할 전자가 이렇게 간략하게 만들어 변했습니다. 伝える는 전하다. 우리나라는 가로 안에 있는 이 복잡한 거 쓰는데 이렇게 간략하게 변했어요. 이것도 역시 伝え 에잖아요. 모음이 る자 뗐을 때 마지막 모음이 る를 뗐을 때 마지막 모음이 이나 에면 규칙동사다. 얼마나 그것만 알아둬도 굉장히 좋습니다. 伝える도 역시 똑같아요. 伝えます る 떼고 붙이면 돼요. 伝えない 전하지 않는다. 伝えよ 전하세요. 이런 식으로 변하면 되는데 이제 두 개의 동사를 합성할 때는 앞에 거를 ます형으로 해서 붙이는 겁니다. 우리도 뭐라고 그럴까요? 보고 간다, 보러 간다 이런 식으로 말할 때 연결해서 두 동사를 쓰세요. 여기는 말하여 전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ます형으로 述べる述べます잖아요. 그러니까 述べ伝える, 述べ伝える,述べ伝えることは 이게 사실은 주어예요. 말하여 전파하는 일은 いかに楽しいことでしょう. 얼마나 맨 앞 페이지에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모릅니다. 뭐가 述べる伝えることは 내가 내 입술로 전하는 일은 그렇게도 기쁩니다. 너무 기뻐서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시편은 시헨, 그 다음에 92는 규주, 규주니, 니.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시편 92편 1절에서 3절 중에서. It is good to proclaim your love in the morning and your faithfulness at night. Psalms 92:2. いかに楽しいことでしょう。朝ごとにあなたの慈しみを、夜ごとにあなたの誠を述べ伝えることは、詩編92:2。いかに楽しいことでしょう。朝ごとにあなたの慈しみを、夜ごとにあなたの誠を述べ伝えることは、詩編92:2。